안녕하세요. 새마을운동중앙회 새럽 이기 원화필름입니다. 새마을 역사관뿐만 아니라 국립민속박물관에서도 새마을운동 기록물을 만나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국립민속박물관 파주에는 관람자가 수장고 내부에 들어갈 수 있는 열린 수장고와 외부 창을 통해서 수장고 안에 들여다볼 수 있는 보이는 수장고가 있는데요. 구입, 기증, 기탁 등 다양한 방법으로 수집된 새마을운동 관련 자료도 과학적으로 보존 처리를 한 후 이곳 보이는 수장고에서 분류 기준에 따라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있습니다. 민속아카이브센터는 국립민속박물관이 발간한 도서자료와 팔십만 점에 이르는 민속아카이브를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이곳에서 비공개 새마을운동 관련 자료뿐만 아니라 사진, 음원, 영상, 출판물 등 다양한 멀티미디어 민속자료를 편하게 관람할 수 있습니다. 국립민속박물관은 이천팔 년 칠월 육십 년간의 갖가지 이야기를 도표와 사진으로 꾸민 건국 육십 년 기념 그 고난과 영광의 순간들 특별전을 개최했는데요. 이때 새마을운동 등의 캠페인 관련 자료도 함께 전시되었습니다. 새마을 모자, 새마을운동 성과 등을 소개하고 있는 잡지, 음반 등을 통해 당시 사람들이 생각한 새마을운동의 의미를 되새겨볼 수 있었습니다. 다음으로는 국립민속박물관 소장품 전체에 대한 유물정보가 대형 미디어 패널에 펼쳐지는 미디어 정보월인데요. 유물을 조형적으로 해석한 프로젝션 미디어 아트가 세 벽면을 가득 채워 화려한 쇼를 펼치고 대형 패널에 떠다니는 소장품 이미지 속에서 새마을운동 관련 유물을 픽해서 좋아요를 누르거나 모바일에 담아 조금 더 많은 정보를 찾아볼 수도 있습니다. 새마을운동 중앙회에도 기록물 아카이브가 있는데요. 새마을운동 아카이브를 검색하시면 새마을운동 중앙회에서 관리 중인 새마을운동 기록물 확인이 가능합니다. 발전과 영광의 세월, 그 시대를 살았던 사람들이 만들어낸 땀의 가치는 이천이십이 년 현재를 만들었는데요.
국립민속박물관 파주 방문을 통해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새마을운동이 과연 어떤 의미로 존재하는지 돌이켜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